시사회를 왔는데 지금 시사회인지 이게 시상식인지 모르겠네요. 예.
올여름 더위를 책임질 액션과 코미디 영화들이 개봉을 앞두고 있는 덕분에 극장가는 스타들의 행렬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스타들도 기대하고 있는 올여름 대작 미리 만나보시죠.
엠넷 와이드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도둑들 일곱 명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한국판 오션스 일레븐 혹은 미션 임파서블로 불리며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영화 도둑들. 국내 내놓으라 하는 연기파 배우부터 신예 스타까지 총출동, 화려한 라인업으로 일찌감치 화제가 됐었죠.
그렇게 좋니?
거의 어깨도 못 펴고 있었던 것 같아요.
밀리지 말아야겠다.
대역 없이 와이어 액션을 감행한 전지현 씨.
나 너무 무서워. 무서워.
정말 무서웠어요. 저로서는 정말 할 수 없을 만큼 참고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모니터를 보니까 편집해서 쓸 수 없을 정도로 짧은 거예요.
재촬영에 기진맥진한 김혜수 씨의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겠어요.
작업해야지.
한편 도둑들의 최고 화제는 전지현, 김수현 씨의 키스씬이죠.
<laughs> 예, 굉장히 많이 떨렸고요. 전지현 선배님을 이렇게 보면 몰입이 잘 되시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키스씬도 사실 처음인데 김수현 씨하고 하게 돼서 너무 좋았죠. 근데 뭐 또 심지어 연하니까 제가 또 그동안 아꼈던
전지현 씨 새신랑 질투나겠어요. 영화 도둑들의 브이아이피 시사회는 기대만큼 탑스타들의 발길이 이어졌는데요. 덕분에 작품에 대한 기대가 한층 더 커졌습니다.
네, 영화 도둑들 정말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
아, 되게 힘든 씬들이 많으셔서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도둑들 대박 날 것 같습니다. 화이팅!
희대의 다이아몬드를 훔치러 나선 도둑들, 올여름 관객들의 마음까지 훔칠 수 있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탑스타들을 또 한 번 총출동시킨 작품이 있습니다. 자신의 영화 개봉을 앞둔 김수현 씨까지 참석했는데요.
저희 스승님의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 재밌게 보고 가겠습니다.
영화 너무 재밌게 나왔다고 하는데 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렵게 찍은 영화 꼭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소녀시대의 써니, 윤아 씨를 비롯해서 가요계 톱스타들까지 총출동. 그것도 모자라 윤상와 배용준 씨까지 모습을 보였습니다.
재밌게 보겠습니다. 진영 화이팅!
두루두루 다 초대해 주셔서 영화 잘 보겠습니다. 화이팅!
오백만 불을 둘러싸고 벌어지는 코믹 추격극 영화 오백만 불의 사나이, 통쾌하고 유쾌한 코믹 액션으로 올여름 사냥에 나섰는데요.
아니야. 상무님 돈도 아니죠.
경위는 불 안 붙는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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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엠넷 와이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백만 불의 사나이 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직장인들의 스트레스를 날려주기 위해 불타는 금요일 밤에 파티를 준비한 배우들. 열렬한 환호의 댄스로 보답하는 박진영 씨. 덩달아 다른 배우들까지 예정에 없었던 댄스 타임을 갖게 됐습니다.
직장인들은 이 불타는 금요일이 천국에 와 있는 하루가 아닐까. 아, 굉장히 또 나름 그런 또 직장 다니는 분들의
질문이 스트레스를 푸실 때 어떻게 하고 푸시는지, 뭘 하면서 놀면서 푸시는지 그걸 얘기해.
아, 그거였어요? 아. 아, 저는 뭐 스트레스를 잘 안 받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예.
아, 우리 방송 그냥 내보낼 것 같다. 좀 형님 지어내세요, 지금. 영어 공부해야 되는 형님 지금.
박진영 씨의 첫 스크린 도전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는 오백만 불의 사나이. 그가 선사하는 시원하고 통쾌한 액션으로 올여름 휴가를 대신해보는 거 어떨까요?
칠월 십구일입니다, 여러분. 꼭 어, 사랑하는 사람들과 가서 즐거운 시간 어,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백만 불의 사나이입니다.
저희 영화가 그 얼음, 얼음이 그 굉장히 그 중요한 영화이기 때문에요.
배우들보다 더 귀한 대접을 받았다는 촬영장의 얼음들.
빈다.
조선시대엔 금보다 더 귀했다는 이 얼음을 둘러싼 한판 승부가 펼쳐질 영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차태현 씨표 코믹 연기가 기대되는 작품이죠.
어, 지금 어딜 보는 겐가? 어, 전함! 전함!
저희가 그 여름 씬이 좀 덜어 있었어요. 겨울에 찍다 보니까 예, 특히 이제 입에서 나오는 입김을 없애기 위해서 계속 얼음을 어, 입에다 집어넣고 예, 어.
예. 얼음 넣으면 입김이 안 나오나요?
어, 그런다라는 잘못된 정보 때문에 어, 전혀 도움은 안 됐습니다.
예.
조선시대 최고의 무사로 등장하는 오지호 씨의 액션 연기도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오지호 씨 명품 몸매에 차태현 씨도 반해버렸나 보네요.
아니요, 멋지진 않아요. 네, 그동안에 좀 관리를 좀 소홀히 해가지고요. 라이, 라이팅을 좀 잘못해서 그런지 몸매가 좀.
너무, 너무 조선시대 몸들이 너무 헬스클럽 간 몸이면 사실 그 신호가 잘못된 거였거든요.
대서특필감인데요.
조선시대 몸이 어디 그렇게 누가 봐도 헬스클럽 간 몸인데 그건 참 잘못된 거라고 봅니다.
영화에 등장하는 또 한 명의 몸짱 스타 민효린 씨.
코에 물이 들어와가지고 내가 그거 참다가.
특별히 저 사실 몸매 관리 그렇게 잘하는 편도 아니고 몸매 그렇게 좋지 않아요. <laughs> 네.
오늘 정말 다들 왜 이래요? 기사 빵빵 터지는데요.
저 사실 몸매 관리 그렇게 잘하는 편도 아니고 몸매 그렇게 좋지 않아요. <laughs> 네.
금보다 더 귀했다는 얼음을 둘러싼 조선시대판 코믹 액션이 펼쳐집니다. 영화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올여름 더위는 이 작품과 함께 날려버리세요. 이천십이 년 여름 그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짜릿한 고공 액션이 펼쳐집니다.
우리나라에서 한 번도 다뤄보지 않았던
하늘에서 벌어지는
굉장히 스케일이 큰 작품이기 때문에
너무 매력적이었고요.
흥미로웠어요.
말하지 마.
월드스타 비 정지훈 씨의 입대 전 작품이자 국내 연기파 배우들이 총출동해 기대를 모으고 있는 영화 알투비 리턴 투 베이스.
화려한 고공 액션 영화입니다. 아주 재밌게 보실 수 있는 즐거운 오락 영화고요. 남녀노소 상관없이 다양한 감동 안고 돌아가실 수 있는 그런 재미있는 영화랍니다.
서울에서 가장 높은 곳에서 진행된 알투비 리턴 투 베이스의 제작 보고에 등장하는 배우들 사이로 보이는 정지훈 씨의 실사 판넬 눈에 띄네요. 이렇게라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컴퓨터 그래픽 작업을 최소화하기 위해 배우들은 실제 전투를 방불케 하는 촬영을 감행했는데요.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스트레스가 진짜 말도 안 돼요.
기절할 뻔했던 적까지 있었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일단 한 번 기절을 했었고요.
예.
그 기절한 이후에 너무 무서워서 다시 못 하겠더라고요.
예. 처음 하는 경험들이기 때문에 되게 힘든 촬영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서로들 이렇게 격려해주고.
힘든 만큼 배우들 간의 정은 더 깊어졌는데요. 질투가 난 스태프가 한마디 던지고 맙니다.
다 이렇게 빼질빼질하냐, 그치?
미워요!
미워요!
대한민국 상공에서 펼쳐지는 이십일 전투 비행단의 비공식 작전을 그린 고공 액션 드라마 알투비 리턴 투 베이스.
각자의 마음속에 각자의 감성대로 아주 큰 감동 안고 가실 수 있는 그런 영화니까요. 큰 관심 가져주시고요.
응원 부탁드릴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름엔 공포 영화가 대세라는 편견을 없애줄 시원한 액션과 유쾌 통쾌 상쾌한 코미디 영화들의 열전. 이 작품들과 함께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